역대기 상하가 다윗 왕국 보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왕국을 보호해 가시는데 어떻게 보호해 가시나? 다윗 왕국이 있지도 않은데 보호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역대기 상인 다윗 왕국 수립입니다. 그리고 역대기 하는 다윗 왕국 보호입니다. 그 왕국을 보호해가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해 가고 있는데, 잘 될 때만 하나님 잘 섬길 때만 하나님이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 못할 때도 보호한다. 그러면 잘 섬길 때나 잘 섬기지 못하는 것은 이들 왕들의 임의적 결단이었더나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리 한다고, 하나님을 배신한다고, 하나님의 길을 떠난다고 이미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라가 분열이 될 것도 이미 얘기를 했습니다. 열왕기상 10장에 가면요, 솔로몬의 화려함이 나옵니다. 그리고 10장 하반절부터 11장에는 솔로몬의 타락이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나라가 분열된다고 얘기합니다. 10개 지파와 2개 지파 나눠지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 가지고 보여줍니다. 이때는 솔로몬 왕 시대예요. 분열되지 않았은 상태예요. 그러나 분열된다 이 말이에요. 분열되는데 하나님을 잘 섬기는데 분열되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이 이렇게 타락을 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 좋은 대로 해나간다 이 말이죠. 그래 나누어지고 나누어진 가운데서도 왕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며 살아가는 모습들이 그려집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혼란을 초래하기도 하죠.
무슨 혼란이 오느냐? 하나님을 버리고 이렇게 섬기지 않으니까 여러분 나라가 갈라졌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니까 나라가 이렇게 됐습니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게 우리 교회 강단에서 외치는 소리들입니다. 그러니까 잘 섬겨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모독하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미 이렇게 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서 이들이 그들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방법으로 이렇게 인도해 가면서 내 하나님이 언약한 대로 이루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건데, 그 하나님을 계시하는 건데, 이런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라는 것, 하나님의 약속은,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는 건데, 그 누구도 방해할 수 없다는 것을, 이방 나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데 일을 할지언정 이방 나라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방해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는데, 하나님이 다 쓰는데 하나님이 선택해서 하나님의 선한 그릇으로 쓰는 게 있고, 하나님이 버려서 하나님의 악한 그릇으로 쓰는 게 있는데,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도덕과 윤리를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잘 섬겨라. 그러니까 부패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우상숭배하지 말아라. 그러면 부패하고 우상숭배하고 하나님께서 떠난 것은 그들의 결단이에요? 그들의 결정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다 그들의 결정이에요. 그렇게 해놓고 나중에는 끝날 때쯤엔 하나님께서 다 하신다 하십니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지도자들이 있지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들으면서 혼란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덮어놓고 기도만 하는 거지. 덮어놓고 찬양하고, 덮어놓고 소리 지르고, 그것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해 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열시대의 보호입니다. 역대하 10장에서 16장까지는 분열 초기 보호입니다.
그 가운데서 10장에서 11장 4절까지 르호보암 시대에 분열이 됩니다. 보십시다. 10장 1절에서 11절까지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멍에를 가볍게 할 것을 요구를 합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요, 솔로몬이 왕으로 있을 때 주변 나라들이 조공을 바치고 나라가 부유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한테 무거운 세금을 지게 만들었어요. 나라가 잘 살으면 백성들의 세금의 짐이 가벼운 게 아니라 나라가 잘 사는데도 백성들은 무거운 세금의 짐을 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죽은 후 르호보암한테 하는 얘기입니다. 세금을 멍에, 세금이에요. 가볍게 할 것을 요구를 합니다. 가볍게 해달라. 10장 1절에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저로 왕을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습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 일을 듣고 애굽으로부터 돌아오매. 솔로몬이 피해서 애굽으로 도망갔어요. 여로보암이. 그래서 솔로몬 죽은 후에 돌아온 거예요. 저를 불렀더라. 무리가 보내요. 저를 불렀더라. 여로보암 부른 거예요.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고하여 가로되 왕의 부친이 우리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부친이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그리고 원로들한테 물어봅니다. 원로들은 멍에를 가볍게 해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도 자기 친구들한테, 같이 자라난 소년들한테 물어봅니다.
그 소년들한테 가볍게 하라 물어보는데 10절에 보면 이렇게 합니다. 9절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가로되 너희는 어떻게 교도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는 소년들이 왕께 고하여 가로되 이 백성들이 왕께 고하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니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시기를 나의 새끼손가락이 내 부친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부친이 너희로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부친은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였으나 나는 전갈로 하리라 하소서. 더 무겁게 하십시오. 가벼우니까 불만이 있습니다. 무거워 보십시오. 이런 말도 못합니다. 이런 말도 못하게 만들어 버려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 읽기만 하면은 솔로몬이 취사 선택한 것 같, 아니 솔로몬 여로보암이, 아니 르호보암이 취사 선택을 한 것 같지. 아니에요. 12절에서 15절까지 보면 르호보암이 소년들 의견 따라 백성들의 요구를 거절합니다. 소년들의 요구대로 백성들의 요구를 거절을 하죠. 그런데 대표적인 말이 있습니다. 그대로 얘기했습니다. 15절에 뭐라고 하냐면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고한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아히야를 통해서 나라가 갈라지고 열 나라의 왕이 될 것을, 여로보암이 될 것을 아히야가 얘기했잖아요. 그걸 보여줬어요. 옷을 12개를 찢어서 10갈래, 2갈래 나눠지는 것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나왔다. 방법은, 과정은 뭐예요?
원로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같이 자라난 소년들의 이 악한 말을 듣고 그 일을 따라 행하도록 했다 이 말이에요. 했어요. 그런데 그 마음과 그 생각 모든 결정하는 것들을 르호보암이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께로서 나왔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주관해 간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와서 귓속말로 뭐라고 얘기해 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결정하고 우리가 모이고 우리가 모여서 회의를 하고 나가는 것들, 그거 하나님께서 주관해 가는 거다 이 말이에요. 노인의 말을 듣지 않은 게 르호보암의 실수입니까? 아니라니. 여기는 르호보암의 실수냐? 아니면 누구의 백성들의 실수냐? 그것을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그걸 찾는다 이 말이에요. 이는 하나님께서 이 분열, 나라를 분열시키고 분열된 가운데서도 이 나라를 보호한다는 것을, 다윗의 왕국을 보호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계시해 주려고 하는 것들인데, 그걸 갖다가 자꾸 누구의 잘못이냐, 누구의 실수냐, 누가 잘한 것이냐, 이걸 따져서 얘기를 하니까 혼란스러운 거죠. 그게 아닙니다. <clears throat> 16절에서 19절까지 보면은 백성이 르호보암을 배반한 후 각기 장막으로 돌아갑니다. 백성이 르호보암을 배반했다는 것은 르호보암을 왕으로 안 삼는 거예요. 안 삼아야 돼요. 백성들이 르호보암을 그래도 왕으로 삼으면 안 되거든요. 16절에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되 하여 가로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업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 장막으로 돌아가라. 관계없다 이 말이에요. 이제 너 왕 아니다 이 말이에요. 다윗과 관계없다 우리는. 다윗이 우리한테 뭐 준 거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누구한테서 나왔다고요? 하나님한테서 나왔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았다.
관계없다. 그럼 백성들의 마음도 하나하나 그들의 마음도 하나님께서 주관해 가시는데 과정 속에선 이런 일을 통해서 이런 결정을 해나가도록 인도해 가신다 이 말이에요. 그 얘기했죠? 가끔 얘기했죠? 그래서 우리들의 삶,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주변의 환경에 따라서 결정 내려지고 살아가는 삶, 이것이 실수냐 실수 아니냐 그걸 따지면 안 돼요. 그걸 따지면 맨날 후회하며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라고 우리를 이 땅에 살으라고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하나님을 자꾸 깨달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예요. 그 하나님이 예수와 우리를 한 몸 이루게 해서 지체를 만들어서 한 몸 이루었어요. 그분을 보고 우리가 아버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를 뭐라고 합니까? 아들이라 했죠. 아들이라는 것은 관계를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한 몸이 된 거예요. 우리가 아버지예요. 내 아버지가 어떤 분인가 정확하게 아는 게 너무나 중요해요. 여러분 보십시오, 주변에. 여러분 뭐 세습하면서 회사를 세습하니 교회를 세습하니 세습하는데 그게 왜 세습이라는 게 나옵니까? 아버지가 훌륭하고 아버지가 큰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그것도 세습이라 얘기하는 거예요. 세습이란 단어가 성립이 돼요. 아버지가 빚만 잔뜩 지어서 아무것도 없고 쫄쫄 굶게 생겼는데 아들이 이어받았다. 그게 세습입니까? 그걸 세습이라는 단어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세습이라는 단어를 보면서 그렇게 해나가는 주변에 되어지는 일들을 기업체나 교회나 뭐를 보면서 안 하는 게 훌륭한 게 아니고 하는 것은 훌륭하지 않은 게 아니고 이걸 보면서 우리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 되시는 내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당당해지고 그래야 생각이 견고해지고 그래야 멋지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가 있고 주변의 환경을 넉넉히 이기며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주변에 변화하는 환경 속에 불안합니다. 초조합니다. 스트레스가 됩니다. 그래서 공황장애가 오고 신경불안 속에서 신경안정제를 먹어야 되는 거예요. 왜요? 너무나 세상이 급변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 갈 수가 없으니까. 그러나 나의 아버지가 이 모든 것을 지금 하고 계시다라는 것, 이끌고 계시다는 걸 알면 그 누구도 방해하고 막을 수 없다는 걸 알게 되면 든든합니다. 평안합니다. 우리의 삶은 결론이 아니고 뭐다? 과정이다. 우리의 삶은 과정입니다. 이 하나님을 바르게 깨달아가면서 우리는 삶의 가치관이 바르게 세워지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여호와 되시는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해나가시는 나의 아버지구나. 거기에 가치관이 딱 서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가는 삶이, 어떤 삶의 가치가 있는지를 알게 되는 거죠. 16절 하반절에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오라. 이건 비웃는 거예요. 비소예요. 비소. 비웃는 거예요. 넌 네 집이나 다스리라 이 말이에요. 우리들 왕이 아니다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르호보암이 그 왕이 되었더라. 유다 지파에는, 유다 지파 작은 지파 하나에는 르호보암이 왕이 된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단어입니다. 그러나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유다 지파를, 다윗의 왕국을 보호해가는구나. 왕국이라고도 할 수 없는 왕국. 하나님의 보호라니까 화려하고 강력하게 보호해가는 걸 생각하지요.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보호해갑니다. 아주 작은 한 개 지파지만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다윗의 왕국을 보호해가요. 왜 이렇게 한다고요? 하나님이 했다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계시해 주는 거예요. 너희들이 한 게 아니다. 르호보암이 한 게 아니다. 누가 한 것이 아니다. 내가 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셨다. 보여주는 거예요. 그분이 나하고 무슨 관계라고요? 우리 아버지라고요. 내 아버지라고요. 18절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하도람을 보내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저를 돌로 쳐 죽인지라. 그렇지 않아도 미운데 <laughs> 하도람 보내니까 어떻게 해요? 그들을 쳐 죽였죠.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러니까 이 르호보암은 미련이 생겨서 이러는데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쫓아보내버리죠. 그리고 1절에서 11장 1절에서 4절까지 르호보암의 용사들로 여로보암을 치함으로 금합니다. 11장 1절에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와 베냐민 족속을 모으니 택한 용사가 18만이라. 이스라엘과 싸우어 나라를 회복하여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솔로몬의 아들 유다왕 르호보암아. 하나님께서 나온다 해서 솔로몬한테 솔로몬의 아들 유다왕 르호보암아, 르호보암과 유다 베냐민의 이스라엘 무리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하나님께서 앞에서 언약하신 대로 그대로 이루어서 네 언약대로 너희들 존재한 거다 이 말이에요. 지금 남아있는 거다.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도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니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저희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고 여로보암을 치러 가지 아니하였더라. 죽일 수가 없었다니까요. 아니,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하니까 여로보암은 애굽으로 피해서 하나님께서 피하도록 해서 보호하잖아요. 근데 이거 뭐예요? 이 나눠지고 이러한 일들이 일어난 일이 누구로 말미암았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았다. 올라가지 말라. 너 형제하고 싸우지도 말고 집으로 돌아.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분열이 되고 이러한 일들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났다 이 말이에요. 너희도 올라가지 마라. 이제 말씀을 듣고 이제 올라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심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의 말을 듣도록 이끌어 가시지요. 그렇죠? 이건 뭡니까? 하나님이 하셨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니까 작다고 초라해하지 말고 초라해지지 말고 크다고 교만해지지 말고. 크건 작든 중요한 건 하나님이 인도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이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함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지금도 살아갑니다. 그 하나님의 인도함 속에는 결코 포기가 없습니다. 취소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귀한 삶.
잊지 말고 기억해 가시기를 바랍니다.